띄어쓰기의 실제 총 19페이지로 되어 있는데 학교 쌤이 그대들에게 요구하는 건 다 외워오라입니다. 이렇게 뭐 외워오라면 외워가야지. 뭐 어떡할게요? 이거 살펴봤는데 저기 어디냐면 구급 공무원 국어 교재야. <laughs> 그렇더라고. 이렇게 모를 줄 알았지? 시작해 볼게요. 되어와 되이의 구분. 되는 되어의 줄임말입니다. 이거야. 되, 어. 디귿 쓰고 여기 봐. 되, 어. 요렇게 줄임말이 되죠. 그거 이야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되어 어떻게 쓰면 돼? 돼. 되어서, 돼서, 되었다, 됐다. 요렇게 쓰면 되지. 또 계속 이어서 갈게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거꾸로 풀어 쓸 수도 있어야지. 그러니까 안 되어요. 조금 화면을 더 키울까? 안 되어요. 됐다, 되지는 되어. 요렇게 풀었으면 되겠지. 됐을까? 새 상품을 선보이다. 그러면 요것도 줄일 수 있겠지. 선보이다. 보이는 또 줄여볼까? 축약 보, 이, 되라고 줄이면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선, 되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선보이다. 그 다음 선되어, 선되, 이어니까 에 이렇게 쓰면 되겠지. 됐을까? 죄송해요. 정신 나간 짓을 했었네. 선보이다니까 선, 보이다, 되다 이렇게 써야지. 돼지가 아니라. 다음, 할머니께서 장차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셨다. 다음, 장차 훌륭한 사람이 되어라니까 되라. 옆에다가 괄호 해놓고 되어.
선생님 이거 파일 올려주시고.
네, 파일 올라갑니다. 이렇게. 다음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안과 아니의 구분인데요. 안은 아니의 줄임말이고 니은 히읗 있으면 아니하의 줄임말입니다. 물론 빈칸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안은 부사, 그 다음에 안, 니은, 히읗은 동사 형용사인 용언의 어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체크해 드린 거 있죠? 안은 아니, 그 다음에 안, 얘는 아니, 하이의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얘는 넣어보면 돼. 아니 가다, 아니 하 가다, 아니 가다. 그러니까 얘는 아니지, 니은. 아니 보이다, 안.
아니 먹는다. 안. 안 어울린다. 안. 담배를 안 피움. 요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게 또 포인트지. 부사니까 뒤에 말하고 띄어 쓴다. 여기를 또 체크해 놓으시면 됩니다. 다음 집에 가지 아니하다. 아니하의 줄임말이면 니은 히읗이라 그랬죠? 그래서 않다. 철수가 먹지 아니하였다. 과거네. 안, 앗다. 않다는 뭐의 줄임말이에요? 요게 아니, 아니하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아니, 아니하다의 준말로서 주로 뭐뭐지 띄고 않다. 요 구성으로 쓰입니다. 발음은요. 할게, 할걸, 할게, 할걸. 누가 맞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 요거 앞에 게 맞습니다. 소리와는 달리 된소리가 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뭐, 뭐가 맞다고요?
앞에 거가 맞죠. 할게, 할걸. 이게 맞습니다. 할게, 할걸. 지워. 그래서 뭐뭐뭐뭐 할게, 뭐뭐 할걸 쓸 때는 요렇게 쓴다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도와줄게 써봅시다. 내가 도와줄게. 뭐뭇을수록 뭐뭇을지 등을 참조해 주시고요. 그러나 뭐뭇일까, 뭐뭐 했습니까, 뭐뭐 했을 쏘냐 헷갈리면 옆에다가 요렇게 쓰면 되지. 물음표. 했습니까?
음, 음.
물음표.
구성으로 틀린 것 같아요.
계속 볼게요. 물음표 하면은 되지. 그러니까 어떻게 뭐뭐 등처럼 물음표 의문을 나타내는 어휘는 된소리로 표기를 합니다. 물어볼 땐 된소리. 제가 지금 할게요 써보세요. 내가 지금 할게요. 할게요. 의문문 아니니까 된소리로 쓰면 안 되지. 지금쯤 집에 도착했을걸 써볼까요? 도착했을 걸, 걸이 아니라 걸이지. 그래, 맞아. 벌써 집에 도착한 걸 써볼게요. 도착한 걸. 느낌표 찍어줄까? 꽝. 됐습니다.
다음 잇다가, 잇다가의 구문. 자, 잇다가 보자. 질문. 앞에 거 쓸까 뒤에 거 쓸까? 조금 뒤에니까 조금 뒤에 있다가 이렇게지. 조금 있다 줄게. 있다가. 다음 하루 종일 집에 있어. 있어. 기본형이 있다잖아. 있다. 있다. 그러니까 기본형 있다가. 이제서야 어디 가는 거니? 조금 뒤에는 있다가. 다음 5번 또 보러 갈게요. 요새 이제 복잡해지는 거지. 잇달아와 잇따르다는 일종의 복수 표준어래요. 기관차의 객차들이 어떻게 줄지어 있습니다. 이어 달려 있습니다. 잇다. 이어, 이어. 잇달았다. 장군은 훈장의 훈장을 잇단 복장으로 등장했다. 써볼까요? 잇단 복장, 잇단. 이렇게 쓰면 되지. 청문회가 끝난 뒤에 증인들에 대한 비난이 이어진 거지. 이어졌어. 아이고야. 그래서 잇따랐다. 잇따랐다. 다음 잇달았다. 둘 다 됩니다. 됐을까? 그 다음 뒤에 보면 여러분들 프린터에 연달았다 요렇게 있는데 얘는 약간 어색한 문형이다 라고 확인해 놨으니까 쓰지 마! 얘네들은 쓰지 않고 요렇게 두 개만 써놓을 거예요. 어차피 우리는 암기가 목적이니까 쓸데없는 거 머리에 넣어놓지 말자고. 어떤 사건이나 행동 따위가 이어서 발생하다라고 할 때에는 잇달다, 잇따르다, 연달다를 함께 쓸 수 있습니다. 다음, 잇딸 더하기 니은 하면 어떻게 써야 될까? 잇딸 더하기 니은 하면 잇따른, 잇따른 혹은 리을 탈락시켜서 잇단. 잇단 실점에 선수들이 실망하기 시작했다. 연달아 더하기 니은이면 뭐예요? 연달다, 연단. 응? 연단 범죄 사건들 때문에 밤길을 다니기 두렵다. 석교, 돌다리를 지나자마자 초가지붕의 꼴을 벗지 못한 주점과 점포들이 잇따라 있어. 그럼 어떻게 쓰면 될까? 잇따라. 아니, 자꾸 두 개씩 쓰고 있어. 잇따라. 혹은 잇달아.
여기 연달아도 있죠. 그래서 연달아, 연달아 나타났다. 연달다는 주로 연달아 꼴로 쓰입니다. 활용이 좀 제한되어 있구나. 그래서 따로 또 체크해 놓으면 되지. 다음, 대통령의 가두 행진에 보도 차량이 어때? 잇따랐다. 잇따랐다. 됐을까요? 뒤에 여기 쓰지 마. 잇따랐다. 그 다음 연달았다. 요렇게도 쓰여져 있고 물음표 하나, 물음표 두 개. 어색하고 완전 어색하고 이렇게 쓰여져 있거든. 그러니까 역시 우리는 어떻게 요거 하나만 외워두자고. 요런 식으로. 괜찮을까? 응? 잇따랐다. 유세장에 누구? 어디가 있어? 유권자들이 여기도 역시 잇따라 잇따라 몰려들었다. 유권자들은 살아서 움직이고 있죠. 움직이는 물체가 다른 물체의 뒤를 따르다일 때에는 잇따르다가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면 움직이는 물체면 잇따르다가 자연스러운. 됐습니까? 밑에 나와 있는 것들은 또 확인해서 읽어보시면 될 거고요. 자꾸 반복할 거니까. 됐고, 잠시만요. 일단 정지.